지금 수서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고객 여러분께서는 안전하게 승차하시기 바랍니다. The train bound for 수서 is now approaching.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line. 잠깐만. 잠깐. 3, 4, 5인데 경적 울렸어요. 와. 와, 경적 개신기한데? 와, 미개조 경적 처음 들어본다. 와. 와. 한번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여기가 미개조 맨 뒤. 와, 45분선. 3288. 와. 네, 미개조 GC. 멋져. 여기 TC칸. 네. 와. 야, 미개조 짱인데? 와, 진짜 좋습니다. 미개조 GC. 잠깐만, 못 내렸어. 아, 내렸어야 되는데. 아, 진짜. 결국 미개조를 타고 가버렸네요. 아, 엄마한테 대화에만 있기로 했는데, 아. 뭐, 다시 돌아오면 돼요. 다행 타고. 근데 미개조 GC 정말 좋다.
이번 역은 주엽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왕 가는 거 그냥 수서까지 가볼까?
주엽.
아니야, 수서까지 가면 좀 망해.
The doors are on your right.
그냥 주엽에서 대화행을 타고 갈게요, 그냥. 아쉽다. GC.
올라갑니다.
야, GC. 아, GC야. 잘가, GC. 아디오스, GC.
18층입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